어우, 축하드립니다. 뭐 뽑을 원석 모으셨죠? 픽두를. 이번에는 확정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종려는 무조건 확정이란 거네. 마비카 때 차라리 현질을 할 게 나아. 어? 야, 그럼 왜 종려 때 현질 안 했어?
花火見いひん？
우리 종려는 그만한 애정 없는 거야? 애정보다 현실이. 현실이 중요하긴 하죠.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뭐 캐릭터를 더 애정을 줄 수가 있잖아. 종려가 어떻게 보면 그만한 애정이 없다는 소리나 다름없는 거야. 애정이 있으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고. 근데 지금도 종려 없어도 돼. 생각을 해봐. 내가 2년 동안 종려 없이 36배라고 환상극을 돌렸어. 아, 그러면 종려가 필요하냐고. 필요 없잖아.
じゃあ行くよ。
뭐 렐라 써서 36배를 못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럼 그러면 내가 아깝게 종려에다 돈을 쓰는 게 맞을까? 나는 아니라고 봐. 내가 진짜 힘들 때 뽑는 게 그게 진짜 여실한 캐릭터거든. 봐봐, 생각을 해봐. 야, 느비예트 나오기 전에 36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느비예트 나오고 36별을 하기 시작해.
言ってるで。
그러면 느비예트를 내가 뽑는다는 거에 있어서 나는 거기서 얘는 무조건 뽑아서 이득을 보니까 뽑는 거겠죠. 맞잖아. 걔가 없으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성립이 되잖아요. 근데 내가 느비예트가 없이도 36별을 하고 느비예트를 굳이 안 데려가도 파티가 뭐 완성이 되고 뭐 다 하는 거야.
わけ、山の 地。僕を
그러면 내가 느비예트가 필요하냐 그거지.
花火 見いひん？
당연히 필요 없죠. 편한 거는 있어도 내가 거기에 투자를 할 이유는 없다는 거야. 근데 종려를 뽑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뭐 필요해서 뽑는 건지 아니면 내가 뭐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해서 뽑으니까 뽑는 건지 그거부터 이제 생각하시는 거예요.
祭りの開始や。
니만 득실할게. 그게 현실이에요. 봐봐. 남들이 좋다고 해서 뽑는 거는 나에게 만족감을 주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느비예트도 마찬가지거든. 느비예트 개사기인 거야, 나. 개 좋은 거 맞아. 누군가에게는 재미없는 캐릭터야. 누군가에게는 이걸 뽑을 이유가 없는 캐릭터. 그렇잖아요. 그러면 나한테는 느비예트가 필요 없는 거고, 종려도 필요 없는 거고. 야, 편한 건 있지. 좋은 건 맞지. 근데 나한테 필요하냐 그거야. 내가 뭐 캐릭터에 돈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면 고민을 해야 되긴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뭐 캐릭터가 오는데 내가 현생이랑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가차가 나한테 먼저 필요한가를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내가 그 가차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아야 돼요. 왜냐면은 있으면 편한 거지 내 지갑은 편하지 않단 말이야. 내가 할 수 있는데 없어서 못한다. 뭐 그러면 어느 정도 뭐 내가 뭐 투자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약간 저는 그거에 대해서 뭐 좋게 이야기하면, 아, 나는 컨트롤이 부족하니까 얘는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나는 얘는 필수다. 그래, 네가 컨트롤 못하니까 얘는 있어야 되는 게 맞아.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렇잖아요. 무조건 내가 지금 뭐 36별을 하고 환상극을 이제 10별을 하는데 그 뒤로 내가 필요하냐라는 거는 한 번 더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야. 솔직히 느비가 딱 표현하기 딱 좋아요. 느비가 왜 좋냐면 결국은 느비를 통해서 36별을 하신 분들도 많고 느비를 통해서 게임이 재미없어지신 분들도 많아. 얘를 뽑음으로 인해서 내 부족한 컨트롤을 캐릭터로 메꾼다. 그래서 36별을 하거나 환상극을 한다. 라는 게 조건이 성립이 되는 거고, 나는 얘를 씀으로 인해서 게임이 재미없어진다도 성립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딸깍이니까. 이게 좋다고 해서 뽑았는데 너무 딸깍인 거야. 그럼 재미없겠지. 누군가는 뭐 호도를 들어서 컨트롤을 하고 싶고, 누군가는 뭐 클레를 들어서 컨트롤을 하고 싶고, 누군가는 나행시를 들고 그 뭐 딸깍까지는 아니잖아. 나행시도 어떻게 보면 뭐 나행시를 들고 컨트롤을 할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으니까 뭐 저는 이제 여기서 뭐 더 얘기하면 가스라이팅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야. 나는 아, 얘 필요 없겠다. 얘 필요하겠다. 그거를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야. 돈을 쓰는 건 본인의 몫이니까. 내가 뭐 돈을 주는 입장은 아니니까요.